저희 MBC 경남이 지난 1월 창원시가 공공배달앱 운영사를 선정하는 과정에서 특혜 의혹이 있었다고 보도했는데요. 당시 창원시와 운영사가 MBC 보도가 사실과 다르다며 기자를 고소하기까지 했습니다. 10달이 지난 지금 창원 배달앱은 어떻게 되고 있을까요? 정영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운영사가 제출한 사업 제안서를 꼼꼼하게 훑어봤는데 일부는 사실이 아니었고 실현 가능성이 낮은 내용들도 확인됐습니다.
보도의 핵심은 프랜차이즈 220여 개와 배달 대행업체 70개가 연동된 앱을 제공하고 네이버, 카카오, 경남은행 등이 사업 파트너로 참여한다고 명시한 내용이 허위라는 것. 이에 대해 창원시는 MBC경남 보도가 사실과 다르다며 정정 보도를 요청한 데 이어 이례적으로 기자회견까지 자청했고 운영사는 기자를 형사 고소까지 하며 전방위적으로 반박했습니다. 이후 개발된 창원 공공앱 누비고 운영은 잘 되고 있을까? 창원 배달앱은 당초 지난 6월에 출시 예정이었지만 세 차례 연기한 뒤에도 정상 운영은 장담할 수 없게 됐습니다. 운영사의 주문 접수 프로그램을 가맹점 기계에 설치하면 오류가 발생해 주문 접수가 안 되거나 지연되기 때문입니다. 배달의 반응 속도가 느리거나 아예 메뉴 표시가 안 되는가 하면 일부 가맹점에선 카드사 결제 승인이 이뤄지지 않고 있습니다.
동시에 배민 프로그램 요기요 우리 이제 누비가 올라가면은 안에서 충돌이 생기고 메모리 부족으로 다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환경을 다 맞추다 보니까
결국 가맹점 점주 휴대전화에 주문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있지만 배달업체와 연동이 안 돼 일일이 전화를 해야 합니다.
기성 배달의 회사들은 원스톱으로 다 연결되어 있는데 이게 표준 기술인데 그것조차 안 된다 그러면 누가 불편해서 그걸 쓰겠습니까?
배달앱 누비고에는 아직까지 프랜차이즈 220여 개와 배달 대행업체 70개가 제공되지 않고 있고 운영사는 플랫폼 업체나 금융기관과 파트너 협약도 맺지 않아 공모 당시 사업 계획서는 허위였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막상 BBQ가 이제 입점하려고 그러면은 본사 승인이 되면은 이제 바로 이제 되는 거예요. 그 작업이 이제 남아있는 단계입니다.
그게 그러니까 안 되셨던 거죠?
예. 커뮤니케이션 조금 이렇게 좀 저희들이 에러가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지역화폐와 신용카드로 동시에 결제 가능한 복합결제 시스템도 일부 카드사의 거부로 정상 운영이 안 되고 6월 전까지 가맹점 9,000개를 모집하겠다던 사업 계획과 달리 현재까지 모집한 가맹점 수는 1,800여 개에 불과했습니다. 소상공인들의 수수료 부담을 덜어주겠다고 출범한 창원 공공앱이 애물단지로 전락하면서 창원시 행정에 대한 신뢰도 땅에 떨어졌습니다. MBC 뉴스 정영민입니다.